시편 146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하여 할렐루야로 마치는 이중적 할렐루야 시편으로 불리는 시편들 중 첫 번째 시편입니다. 저는 시편 146편의 묵상 제목을 개인의 할렐루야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제목을 정한 것은 시편 146편은 개인의 신앙과 영적 경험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는 기쁨과 찬양의 표현으로 각 개인이 자신의 삶에서 느끼는 신앙의 기쁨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개인적인 할렐루야는 공동체의 신앙생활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각자의 신앙 여정이 모여 하나의 큰 찬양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개인의 할렐루야는 단순한 외적 표현을 넘어 내면의 깊은 신앙과 감정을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각 개인이 자신의 할렐루야를 발견하고 표현하는 과정은 신앙의 성숙과 공동체의 연합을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시편 146편을 생각하기 전에 시편의 결론이 가지는 의미를 깊이 이해하기 위해 두 가지 사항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할렐루야라는 표현의 이해입니다. 할렐루야는 히브리어로 높이다는 의미의 할렐과 대상을 나타내는 루, 그리고 하나님을 뜻하는 야가 결합된 표현으로 하나님을 높이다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또한 시편과 찬양이라는 단어 역시 히브리어로 할렐로 표현됩니다. 할렐은 하나님을 높여야 하는 이유에 대한 공식적인 설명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시편과 찬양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표현하고 있으며 시편의 결론은 하나님을 높이는 이유를 공식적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결론이 주는 의미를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중적인 의미라는 표현을 사용한 이중적 할렐루야 시편이라는 표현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중적 할렐루야 시편이라는 표현은 시작과 끝에 할렐루야가 있다는 표현과 함께 하나님을 높이는 것에 이중적인 시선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시편의 서론인 시편 1편과 2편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에서 동시에 이루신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시인이 살아가는 시간 동안에 이루신 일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시인을 위해 하나님 나라에서 동시에 이루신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조금 더 생각해보면 시편 1편과 2편은 시편의 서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편 1편에서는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의 길을 제시하며 그 결과를 설명하고 복 있는 사람의 길을 선택할 것을 촉구합니다. 시편 2편에서는 복 있는 삶의 방식을 선택한 사람들이 자신과 악인들로 인해 겪게 되는 슬픔, 수치, 의심, 두려움, 그리고 죄와 악으로 인한 고난을 암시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고난 속에서도 메시아이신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존재로 변화될 것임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에서 함께 이루어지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세상과 사람에 대해 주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6장 9절과 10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따라서 시편의 결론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이미 이루신 일과 이 땅에서 이루어 가시는 일로 인해 하나님을 높이라는 요청입니다. 이런 생각 속에서 시편 146편을 묵상해 봅니다. 1절과 2절에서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라고 요청합니다. 찬양은 최고의 가치에 대한 느낌과 표현입니다. 시인은 나의 생전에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흔히 죽기 전에 또는 살아있는 동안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러한 생각은 오해입니다. 오히려 생명이 있는 동안이라고 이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주 예수로 인해 얻게 된 생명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시인은 영원한 생명에 대한 약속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에 대한 증거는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시인이 얻은 약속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150편 1절에서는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소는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자 생명의 근원입니다. 그의 권능의 궁창은 무한한 권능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셨으며 선하신 인격에 따라 성실하게 말씀하신 것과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가십니다. 말씀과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생명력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성경은 무한한 하나님의 선한 능력을 나타내며 우리는 이를 통해 생명을 경험하고 느낄 수 있습니다. 찬양은 하나님의 생명에 대한 느낌과 표현입니다. 하늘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서 시작되고 자라고 있다는 기쁨을 나타냅니다. 그 느낌을 표현하는 것은 이 땅에 있는 동안 가장 가치 있는 일입니다. 느낌은 표현하고자 하는 열정을 불러일으키고 헌신하게 만듭니다. 사람의 감정을 가장 잘 표현하는 방법은 예술적 문화입니다. 그러나 예술적 문화는 유한합니다. 이는 인간이 유한하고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편 146편은 예술적 문화를 언급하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믿음입니다.
인간의 생명은 유한하고 연약합니다. 따라서 인간의 생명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은 유한하고 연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것들은 의지하거나 내세울 대상이 아닙니다. 이는 자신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5절의 표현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명을 자신의 삶을 통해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을 높이는 진정한 모습입니다. 만약 당신이 심각한 질병이나 적들, 괴로운 삶의 현실, 차별, 착취, 핍박과 박해, 그리고 자신과 타인의 죄와 악으로 인한 고통과 고난 속에서 슬픔과 수치, 의심과 두려움, 분노와 절망을 느끼고 있다면 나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며 나를 위해 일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주 예수님처럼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음을 믿고 그것을 이 땅에서 실현하기 위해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이루기 위해 자신을 헌신하고 희생한다면 그것은 자신의 삶으로 드리는 최고의 찬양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자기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높이는 할렐루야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 이미 이 땅에서 충만하게 생명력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6절에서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만물에 대한 진실함을 지키신다는 사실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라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통해 하나님의 창조적인 방법과 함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약속을 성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의 선한 인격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나도 하나님의 선한 인격 속에 살고 있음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선한 하나님의 인격을 통해 하늘에서 이루어진 일과 이 땅에서 이루어질 일이 확실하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 예를 듭니다. 시인이 언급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소외와 차별을 경험하는 이들입니다. 이들 또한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특히 이러한 사람들은 초대교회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충만히 누린 이들입니다. 이들이 단순히 소외되고 불행한 사람이라고 해서 은혜를 누린 것일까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모두가 소외되고 불행해져야 한다는 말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께 운명을 걸고 살아가다가 소외되고 불행해졌다고 말해야 할까요? 그럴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이러한 제 생각의 배후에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창조물을 돌보시고 채우시며 사랑하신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이 불행하고 소외되었을 때 창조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고 이 땅에서도 이루어져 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삶이 만족스럽고 행복하다고 느낄 때 겸허히 약하고 소외되며 불행한 사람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실천해야 합니다. 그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께 자신의 운명을 맡기고 하나님의 선하신 인격을 닮아가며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이루기 위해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하늘에서 이루신 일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집니다. 시인은 10절에서 약속의 증거이신 메시아, 즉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모든 만물을 사랑과 은혜와 공명정대함으로 다스리시며 돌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선포하며 요청합니다. 우리가 찬양해야 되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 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주 예수의 십자가에서의 죽음과 부활로 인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 예수께 자신의 운명을 맡기고 주 예수의 성품을 닮아가며 주 예수의 뒤를 따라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이루고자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사람 역시 하나님과 함께 있어도 전혀 손색이 없는 사람으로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천국은 단순한 보상의 개념을 넘어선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함께하는 완전한 상태라고 여겨집니다. 따라서 천국은 낯선 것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 안에서 시작되어 왕성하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생명인 천국을 느끼며 자신의 삶을 통해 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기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